자, 등산을 시작하겠습니다. 너무 슬퍼. 오늘은 고프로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한마디 하세요, 대장님.
안녕.
자, 소감이 어떻습니까?
네, 남편이 용돈을 줘서 가기 싫지만 함께 가고 있습니다. 가기는 싫지만 그래도 또 막상 올라가면 잘 왔다는 생각이 들 겁니다. 화이팅!
아, 이제 아직 들어간 입구입니다. 늘 가던 데를 오늘 정상, 정상은 아니고 편백숲까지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에 테스트를 해봤어요. 달리기. 달리기 했는데 한 시간 이상 찍히더라고요. 여기는 컴프레셔가 있습니다. 아유, 벌써 힘들어요. 원래 무, 무슨 운동이든 참 힘들어요. 아, 사람들이 나오네요. 이제 밑으로 안 나오게. 자, 올라가 보겠습니다. 늘 가던 곳입니다. 오늘은 운동화 신고 갑니다. 어제는 일이 바빠서 못 왔어요.
김해 장유 체육공원에서 올라가는 능동 약수터 그리고 편백숲 가는 길입니다. 자, 올라오고 있습니다. 집사람. 어여와. 음악 소리는 조금 줄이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지금 아주 서서히 가고 있습니다. 우리 대장님이 못 따라오고 있어요. 조금 속도를 더 낮추겠습니다. 아, 평소에는 조금 더 빨리 갑니다. 오늘은 집사람하고 같이 서서히 가보겠습니다. 집사람 어, 산에 안 가려고 해서 꼬셨어요. 가자고. 삼만 원의 유혹 <laughs> 가고 있습니다. 이 밑으로 가도 체육공원 나와요. 이 밑으로. 근데 저희는 이쪽으로 갑니다. 까마귀가 깍깍합니다. 벌써 땀은 많이 납니다. 올라갈 때만 촬영을 하려고 합니다. 내려오면 지금 어두워지거든요. 내려갈 때는 촬영을 하지 않겠습니다. 어제 저녁에 어, 달리기를 하는데 배가 아파서 계속 안 좋았어요. 그래서 오늘 어제 저녁에 하고 아침에 장염약을 먹었어요. 지금은 괜찮은 것 같아요.
최근에 어, 몸살이 나서 굉장히 힘들었거든요. 연결 맞고 쉬어야 되는데, 아, 평소 이쪽으로 갑니다. 어려운 코스. 여, 여, 여기도 갑니다. 지금 일 킬로미터가 됐는데 저 밑에서 가면 아직 일 킬로미터는 아니에요. 좀 더 가야 돼요. 평소에 보통 한 삼 점 팔 킬로미터 정도 됩니다. 산에 오면, 어, 몸이, 어, 릴렉스? 체조하는 느낌? 굉장히 편해요. 뭉쳤던 근육들이 좀 풀리는 느낌? 그런 느낌입니다. 지금 날씨가 비가 오려고 해요. 비는 잡혔는데 잘 모르겠어요. 비 와도 좋고 안 와도 좋고 감사합니다. 아, 우리 대장님 뒤에 오고 있어요. 여기는 나이 드신 분, 그리고 초보자, 어, 초보자에게는 좋은 코스입니다. 이렇게 뭐 힘들고 뭐 그러진 않아요. 그냥 살짝 땀이 살짝 나는 정도, 그 정도예요. 예. 또 등산이라 해야 되나? 그냥 산책? 그런 정도. <clears throat> 시원하고 좋습니다. 계속 집에 누워 있으면 계속 눕고 싶어요. 그래서 움직이고 활동을 해야지 에너지가 생기고, 어, 힘이 납니다. 모든 것은 마음에 달렸습니다. 마음에. 모든 것은 마음 먹기에 달렸습니다. 땀이 나야지 좋아요.
숨소리가 조금씩 거칠어지고 아주 좋아요. 오늘은 고프로를 켜서 말을 좀 많이 하고 있어요. 뭐 이런저런 잡다한 말. <laughs> 집사람이 근데 재밌는 이야기 해보라는데 유머가 없어요. 제가 재밌는 말이 있을까? 잘 모르겠어요. 근다고 해서 뭐 진지한 그런 스타일은 아니에요. 아, 좋습니다. 여보세요? 예. 예. 알겠어요. 알았다고. 알겠다고. 내가 지금 촬영하고 나중에 통화해요. 빨리 와.
여기 운동기구도 있고 쉼터입니다. 오늘 사람들이 많네요. 평소에는 이렇게 없어요. 오늘은 주일입니다. 주일. 교회 갔다가 어, 올라가고 있습니다. 서서히 올라갑니다. <laughs> 집사람 뒤따라오겠죠. 살짝 오르막입니다. 여기 조금만 지나면 편백숲이 나옵니다. 어, 되도록이면 집사람을 데리고 오려고 하는데 운동을 별로 안 좋아해서 그래도 계속 데리고 나와야 됩니다. 이 고프로는 배터리 빼고 보조 배터리에 어, 꼽아서 하면 장시간 써도 열이 안 난다고 해서 그리 하고 있습니다. 여기가 용지봉 가는데 능동약수터. <coughs> 이게 편백림 능동약수터. 아이고, 우리 대장님 원래 아직 멀었어요. 이제 가겠습니다.
<coughs> 아주 좋습니다. <coughs> 누구나 처음에는 움직이기 싫어해요. 하기 싫어해요. 하지만 몸을 조금만 움직이면 땀이 나잖아요. 그러면 또, 어, 기분도 상쾌해지고, 어, 아주 좋아요. 이게 편백, 편백숲입니다. 신발을 신고 와서 그런지 발바닥이, 어, 간질간질하다 할까? 내려갈 때는 신발을 벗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여기서 사람들이 그거 하려고 막 파놨어요. 이 멧돼지가 이렇게 팠다고 하네요. 대장님 올 생각을 안 하네. 지금 서서히 가고 있는데 운동 부족해요, 우리 대장님. 아, 진짜 어, 등산하기 좋은 계절입니다. 십일월 십일, 십일월 십일입니다. 교회에서 세 시에 출발했어요. 세 시. <coughs> 세 시에 나와서 어, 지금 산에 왔습니다. 야, 이 새소리, 그 다음에 까마귀 뭐, 야, 너무 아름답지 않습니까? 합창을 하네, 합창을. 합창. 합창단이네. 산속 합창단. 이야, 진짜 멋집니다.
이렇게 아름다운 자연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야, 이거 사십이 점 일구오를 이렇게 요 고프로 들고 뛴다. 와, 걸어가도 힘이 드는데. 예, 그때는 가슴, 가슴에 착용하는 게 있거든요. 저번에 가슴에 착용했어요. 가방에, 가방 메고 배터리, 배터리 이렇게 했어. 똑같이. 전에 달리기 하려고 이렇게 뭐 유튜브도 하고 이런 것도 하고 고프로 샀는데 일 년 이상 안 썼어요. 네, 무릎이 갑자기 아파서 그냥 원래 십자인대가 끊어져 갖고, 어, 안 좋았는데 갑자기 뭐 앉았다 일어났는데 뭐가 뚝 하더니 걷지를 못하는 거라. 그, 아, 오르막이, 오르막 내리막이 힘들더라고요. 지금은, 지금도 안 좋은데 작년에 계속 운동을 못했어요. 운동을 무릎 때문에 그런 달리기나 이런 거 하면 안 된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수영을 시작했어요. 수영. 수영을 하다가 어, 맨발 산행을 사 개월 이상을 했거든요. 한 백 일 정도 지나서 조금 몸에 다리에 근육이 붙어서, 어, 달리기를 좀 하고 있어요. <coughs> 달리기는 한 달 정도 넘었어요. 매일 달리기. 삼 킬로미터 이상 달리자. 어, 저번, 이렇게 어제 토요일까지, 어, 저번 주는 일주일 동안 뛴 게 한 오십삼 킬로미터 정도 뛰었더라고요.
오늘은 아직은 영이에요, 영. 자, 오늘 저녁에 가볍게 뛰려고 합니다. 매일 삼 킬로미터 이상 달리자, 어, 그런 마음으로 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처음에는 한 삼 킬로미터, 삼 점 일 킬로미터 이렇게 한 일주일 뛰다가 점점 늘어, 늘어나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은 기본 뛰면 한 오 킬로미터, 오 킬로미터 이렇게 뛰고 있어요. 처음에는 일 킬로미터가 뛰기 굉장히 어려웠거든요. 일 킬로미터. 그냥 지루하다 하나? 지루하고 시간이 잘 안 간다 하나? 네. 원래 저는 한 일 킬로미터에서 이 킬로미터가 제일, 어, 힘들었어요. 지금은 <clears throat> 좀 속도를 조금 낮췄어요. 슬로우 조깅. 그래서 조금 느리게, 느리게 뛰면서, 어, 지금은 한 오 킬로미터 뛰어도 괜찮아요. 좋아요. 한 오 킬로미터, 칠 킬로미터 정도, 오에서 칠 정도는 뛰어줘야지 조금 달리기 한 느낌? 그렇더라고요. 너무 안 오는데. 저 갔다가 편백숲 갔다가 다시 돌아와서 마중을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거의 다 왔어요. 도착했습니다. 여기도 운동기구가 있어요. 운동하는 기구.
아, 저기 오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찍겠습니다.